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비입니다. 오늘은 말이에요, 그거 여기 하우스 집 짓기 있죠?
내 거야.
다른 하우스를 찾아봤습니다. 자,
아니.
만들기 시작. 일단 재료가 똑같고요.
아니. 야, 너희들 자꾸 내 그런 거 많은 걸로
이거 오늘도 좁은 하우스
너희들
화로를
원래
여기에다
원래 원래
잠깐만요.
야, 죽어. 나 죽을 거야.
우유가 났었군요. 뭐지? 응?
아하하. 어때? 나 친구 너무 작아. 와, 나 엄청 죽었어. 이리 마. 엄청
오늘을 리얼하게 좀 바꿔보기로 했습니다. 좀 그렇게 똑같게 지으면 좀 안 되니까
자, 그래서 왜?
오늘은 2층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나 마이크부터 없는데.
왜?
우리 아빠 핸드폰에. 나 집 잘 만드는데.
여건 스카이콩콩님의 목소리, 닌자 피토리님,
네.
여건 닌자 피토리님 목소리. 닌자 피토리는 저 동생이고요. 스카이콩콩님은 저희 사촌 동생인가 뭐란가 있어요. 안녕하세요 아가씨 미시샤
야, 뭐해? 이걸.
좋아한다고 하는 말을 하기 위해 하이하이 짜이나 끈끈한 것만 같다.
야, 아! 엄청나.
예. 일단은 제가 소리를 좀 꺼놨습니다.
이런 집 짓기 할 때는 소리를 꺼놓을 겁니다.
차차차 꺼내봐.
바이바이 자이나 끈끄는 것만 같아.
야, 돌아서
이야르 팬클럽을 점점 그대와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게 되어가.
한국으로 돌아간다. 날 오랜만에 그냥
이거지. 아이아이 차이나 꿈꾸는 것만 같아.
내 눈을 깜짝이야. 야, 나 이제 큰다.
이야르 팬클럽. 일단 1층은 여기.
아, 나 왜 이렇게 안 두꺼워?
몰랑.
나 왜 이렇게 안 두꺼워?
몰랑.
난 두꺼워. 왜? 왜 형아? 다 누구 다 죽여, 나.
여기는 1층.
나 누구 다 죽여서. 봐봐, 나 두꺼워. 그럼 어떻게 두꺼워진 거야? 어? 다 죽여서.
저희 이거는 책장이 필요한데, 책장.
큰 얘 죽여서. 나보다 큰 얘. 나보단 큰 얘 봤는데. 하얀색이야, 그런데. 그래서 가보면 그래.
요렇게.
다 나한테 죽고 난리. 형한테 죽어? 다? 나 아직 안 죽었다, 건더.
화로는 한 개 설치해도 됩니다.
여기 내가 1등 같아. 야, 형아, 그런데 큰 얘가 잘 안 밟혀.
요렇게 1층.
형아, 나 지금 몇 시야? 마변 저 지금 몇 시예요?
형아 지금 지렁이 게임 하고 있어?
몰랑.
형아, 지금 지렁이 게임 하고 있어?
나?
네, 그렇습니다.
아니야.
나도
네. 아! 아, 진짜. 아! 형아! 여기서 만날 수 있어?
당연하죠.
형아, 근데 형아 벌써 나도 멀리 갈 거야. 나도 조용히 피해서 멀리 가야지. 아, 호호.
아!
형아,
아, 진짜 반이었었는데.
나 큰일, 형아, 나 안 죽었어, 아직. 컷. 나 반이었습니다. 아, 나 죽었네. 형아, 나 아직 작아. 나도, 난 너보다 작아. 그래? 근데 컸어. 나 좀, 나, 뭐야, 쟤가 죽었는데 왜 내가 죽어? 너가 죽어. 왜? 너가 죽어. 너가 얼굴이면, 아.
아, 귀엽다.
난
나 꿀 약정이거든.
나 좀 형아, 나 형아보다 길어. 아! 나 형아를 자를 것 같아. 형아, 나 좀 형아보다 짧아. 냠냠. 나 다시 먹어. 아,
단단 친구
마주님이라고 하세요.
네. 아, 나 좀 컸다. 형아보다 나 더 컸어.
마주님이라고 하세요.
네네네네네네. 아, 형아보다 나 더 컸어.
이렇게 하고
마주님이라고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야,
표지판은 필요 있는데 그러면 여기에.
나 엄청 길어졌다. 나 시작이 있는 귀요미.
근데 제가 신기한 게 횃불이 무기입니다.
야, 가자, 난 그거야.
아, 여자래요.
와, 나 죽었는데.
땅 좀 갈겠습니다.
형아보다 컸는데 제가 날 죽여? 어디? 날 죽여. 야, 그래.
갈겠습니다.
빨리 먹어. 야, 나 길어졌다. 야,
땅을 갈아서
형아 아직 짧아? 아니, 엄청 길어.
나 엄청
형아 몇이야?
몰라.
나도 몰라.
민찬이 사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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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다리
먹고, 큰 거, 야! 먹자.
사다리리 사다리리 따라 학교 따윈 가지 않아 바이바이.
먹고, 아, 죽을 뻔했다.
나는 여고생 좋은 학교 여자 숙녀 선생님 가르침도 너무 어렵다고요.
할아버지 할머니도 어렸을 때도 완전 고무신, 엄마 아빠 어렸을 때도 완전 고무신.
헤헤.
이거 기억나? 이거 알아?
알아하지 않아.
아,
어린 시절에 언제 막으신
못생기고 헐렁한 검정 고무신 엄마 아빠 어릴 적부터 시작하고 얘기한 검정 고무신 검정 고무신 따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왜 자꾸 죽어? 난 죽고 있어. 나 벌써 1등이야?
그쵸.
아니, 나 반 아닌데.
그럼 천이냐?
아, 너 천년 형아?
니 천이잖아, 딱 봐도. 가두리 할 수 있으면 천임임. 나라라라라라라라라.
나 이제 가수를 안 할 거라고 했지.
근데 가두리 안 해도 가두리 할 크기가 되면 천이야.
아! 뭐야! 아, 그런데 나 처음엔 죽이고 그 다음엔 안 죽여. 쟤 잡아.
스카이콩콩님.
야, 야.
스카이콩콩님. 찬준이.
뭐야? 뭐야?
스카이콩콩.
형아! 근데 얘 걔, 여기 있는 얘. 근데 걔가 징징이 닮았어!
그거다. 응?
<laughs> 얘가 징징이 닮았어. <laughs> 완전 징징이야.
징징이를 모르시는 사람분은 제가 이거 다 끝나고 아까 얘기해줄 스포나를 해줄 겁니다.
나 징징 알아. 야! 나 징징이랑 슬퍼나 우리 엄마 핸드폰에 있어. 죽었다, 나. 나나나나. 나 죽이러 가는 거야.
아, 나 죽었다.
그래, 나 아직 안 죽었어.
와! 와, 나 싹싹 커진다.
야, 나도 죽었어.
와, 나 너보다 커진다.
나 죽었어.
오케이. 나 안 죽었지. 꺼졌다. 난 죽은 게 아니라 두꺼워졌다.
야,
잘난 척인가?
여긴 저 간했다.
까. 아, 왜, 쟤들 왜 나한테만 물려와? 쟤들도 좀 죽이지. 까.
내가 그냥 죽이면 되잖아.
어떡해.
양조기.
눈으로 맞아서? 와, 나 형아보다 길어.
아니? 내가 형보다, 내가 너보다 길거든?
그래? 몇인데? <gasps> 나도 길어.
랄랄랄랄랄라.
좀.
난 너보다 길거든?
형아, 그러다고 누르지 마.
놀린 거 아니다.
아니야, 더. 나 스피드 좀 내야겠다.
와우, 이렇게 시프트를 하면 다 되네. 저는 여기에다 그냥 딱 하겠습니다.
아! 아, 나 너보다 컸었는데. 죽었다.
그래도 작아?
아니? 커져.
<gasps> 어떻게 된 거야?
커진 거야.
자, 여기가 2층.
근데 조금 커졌어. 누가 다 먹었어.
그래, 나보다 커?
피카츄, 바이.
나보다 작아?
근데 너보다.
쭈.
아직 역을 하고 다 끝난 건 아닙니다.
아! 뭐야, 쟤들! 너 형아보다, 난 형아보다 좀, 난 유찬이 형아보다 컸었는데 나 죽었어.
뻥, 나보다 고수인 건 시온이밖에 없거든, 자식.
스피드맨다. 그래? 응. 왜 나만 고수 아니야?
니도 좀만 하면 고수가 엄청 잘 돼.
야, 난 점프도 그, 와, 형아, 나 이제 좀 두꺼워진 것 같아.
나나나나나.
응. 난 나보다 더 두꺼워졌어. 아니네.
그런데 내가 눈으로 맞췄는데, 걔가 죽었어.
원래 눈으로 맞히면 죽어.
야, 아! 뭐야! 쟤들.
아!
야, 뭐야!
아! 아! 나 천이었었는데. 아.
야, 죽여라.
떠!
저기 분들은 지금 지렁이 키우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나 너보다 커진다. 오케이.
나도 커졌어.
아! 나 바로 죽었어. 커졌는데. 나 커졌는데 바로 죽었어.
너무 길어서, 걔들한테 막 쭉 해서 맞을 수도 있어. 그래서 조심해야 돼.
아!
그리고 형아 왜
나 또 죽었어.
잘 안 죽네? 나 잘 안 죽었는데 두꺼워서.
야, 도 못 먹거든요.
야, 아, 나 죽었다.
나 안 죽었다.
야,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야, 먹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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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아, 못 부. <laughs> 못 부.
<laughs> 야,
<laughs> 못 부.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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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야, 스피드, 난 대신 스피드를 낸다.
나 100 됐는데.
야!
됐다. 오, 렉, 렉, 오, 렉.
아, 나 1000 됐는데.
자, 이게 바로 문 여기 있구나.
나 됐는데.
형아, 나 벌써.
2층 집.
아!
여긴 요렇게,
나 형아보다 고수거든.
그래?
여긴 요렇게, 여기는 요렇게.
난 유찬이 형아보다 뻥. 근데 난 고소 안 됐어, 이제.
안녕히 계세요.
죽었어. 나 죽어서 고소 안 됐어.
빠빠.